아.
감염자 잡아야 되나봐요.
아, 감염자.
아니야, 아니야, 나가야 돼.
어, 감염자 잡고, 그, 그, 탈출, 감염자를 잡거나, 해, 이거 탈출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아니야, 감염자 잡는 건 없고, 기절만 있고, 이걸 나가야지 끝나는 거야.
기절시키고 해저해야 돼.
어, 그거 시간 안으로, 시간 안으로 그거 해야 돼.
제발 저 감염자 좀 시켜주세요. 제발. 제가 감염자 좀 해보고 싶거든요.
근데 퓨즈가 뭐야? 이거 뭐지? 이게 퓨즈인가?
하하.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나야 나.
감염자 좀 시켜줬으면 좋겠는데.
누구야, 얘 누구야?
시켜주네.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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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나 파쥐 같이 다녀.
세 명 모였네요.
야, 이거 어떻게 먹어? 왜 이거 못 먹어?
전 감염자예요.
아, 수증님 안녕.
야, 로또가 너 어디 갔냐? 갑자기 사라졌다니? 아, 여기 있구나.
여기 혈팩이 많은데 드실 분 계세요?
어디 있음?
네?
제가 먹을게요, 꼴깍.
네, 드셔보세요.
<laughs> 아, 미친 존나 귀엽다.
대가리에 구멍 뚫어드릴게요.
야, 일단 모여봐, 얘들아. 이건 모여야 된다. 야, 일단 모여.
네 명 모였어요, 여기.
어딨어, 니들.
띠리띠리 소리 나네. 짜증나네, 알지?
여기 혈팩 되게 많은데?
꼴깍 꼴깍 맛있게 먹겠습니다.
배고프신 분?
일로 와봐. 야, 일로, 다 모였냐? 일로 와봐. 야, 여기서 이제 움직이는 애들, 이제 움직이는 애들 다 내가 의심할 거야.
누가 쐈- 누가 쐈어? 누가 쐈어? 누가 쐈어?
야, 이거 혈액팩 먹고 싶을 텐데, 누구?
차 쌌어요.
어, 아, 깜짝, 아, 씨발, 깜짝이야.
이미
레버 당겼다.
야, 퓨즈, 퓨즈는 어딨어, 근데?
퓨즈 찾아야 돼, 이제.
어두워지면 나오지 않나? 이제 어두워질 텐데.
야, 이거 어떻게 해? 얘들아, 이거 올라가봐.
아,
Say hello to my little friend.
온다.
야, 지금 누구 먹고 싶은 애.
온다!
어, 온다, 온다. 야, 누구, 누구냐? 야, 누, 누구 변신한 애 없냐?
여기 퓨즈, 여기, 여기 퓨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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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즈.
누구냐? 나 기절시킨 거!
어?
뭐냐? 시루떡이냐? 시루떡이 그거냐, 감염자?
뭘 기절시켰다는데요?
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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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 주변에서 변신했어.
야, 퓨즈가 어딨어, 근데?
뭐야, 여기 다 있잖아, 근데. 다섯 명 이상인데?
루떡아, 너 기, 죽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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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 씨발! 아, 씨발, 깜짝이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뒤에, 뒤에 싸! 바이.
얘들아, 죽지 마!
안녕히 계세요.
야, 야, 나 죽을 때가 된 것 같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나 죽을 때가 된 것 같아.
누구야, 누구야? 너 누구야?
누나 누나 뭐야 누나 뭐야, 뭐야.
야, 나 길을 모르겠어, 근데. 나 여기 계속 빙빙 도는 것 같은데? 아, 뛰면 안 돼.
탈출 어떡해.
아, 야, 깜짝이야! 뭐, 야, 뭐야? 너 왜 나 죽여?
거기 싸운 사람 누구예요?
어,
쟤 누구야? 야, 누가 나 죽였냐? 야, 누가 나 죽였냐?
망고 아직 살아있는데?
야, 나 퓨즈 찾았어. 퓨즈 어디로 가져와야 돼?
그리고 나 산, 산소가 없는데? 뭐야, 뭐야, 뭐야! 나 죽었어?
님들 어딨어요?
김은랑이네, 김은랑이다. 야, 이거 김은랑이다. 어, 너무 무서워. 아, 너무 무서워.
님들 제가 더 문에, 아, 문 열었으니까 다들 나와요.
아, 너무 무서워. 야, 이거 너무 무서워.
야, 이거 물렸을 때 누가 쏴주면은 살 수 있거든요? 뭉쳐다녀야 돼.
아, 이거, 수, 흔랑님인 줄 몰랐어.
그러니까 내가 뭉쳐다닌다고 한 거야.
아, 일 대 이였구나. 한 명만 맞췄어.
아니, 갑자기, 아니, 근데 나는 갑자기 감염자가 아닌 애가 나를 죽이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뭐,
아, 그거 내가 쏜 거야.
아,
와, 이거 왜 자꾸 파티 나가거나 뭐지?
그러니까, 그래서, 뭐니, 또라이 새끼가 있나 했는데.
그거 내가 쏜 거야. <laughs>
야, 너무 어려워.
특성 트리?
아, 까비. 두 명이었구나. 한 명만 살은 줄 알았는데 두 명 다 살았구나.
어.
그럼요.
<laughs> 시론이 혼자 남았었어요. <laughs>
네, 혼자 일 대 이였어요. <laughs>
아, 이거 너무 무섭다, 야, 이거. 근데,
아, 그럼 이거 점수 체계를 그렇게 하자. 그, 만약에 감염자가 이기면은 마지막까지 살아있는 한 명한테 점수 승점을 일 점을 주자.
어떡해. 아, 아, 근데 솔직히, 아, 니들이 계속 나를 죽이려고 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더러워.
아, 뭔 소리, 뭔 소리야.
전과가 있으니까.
아니야.
누나, 누나 내가 감염자였는데 누나 계속 혈액팽에 근처 왔다 갔다 걸려가지고 그냥 쏜 거야.
어? 아, 그랬어?
짜증나서.
아니, 나는 계속, 아, 누가 먹나?
<laughs>
이러고 보는 건데. 어, 너무 어려워, 이거. 근데 진짜 조금.
나 공포게임 내가 할 것 같아.
그래, 그러면 이제 측정을 할까? 아, 근데 이게 감염자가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으니까 감염자는 백 퍼센트 승점이 올라가거든?
진짜 감염자가 너무 쉬워요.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감염자가 너무 쉬워, 이거는.
가만히 있어도 괜찮아지네.
진짜로.
안 뭉쳐다녀가지고.
다 뭉쳐 다니는 게 편하겠지?
뭉쳐 다녔다가
그리고 다들 도망가, 물리면은 안 살려줘.
아, 그러니까 왜, 왜 도망가는 거야? 도망가지 말고 가만히 있고. 아, 근데 같이 움직여야 돼.
분명 내 앞에 사람이 있었는데
같이 움직여야 돼.
아, 파시님 미안해.
처음에 생존자가 나 쏘더라. 누구냐?
나 안 썼는데?
<laughs> 아니, 그거, 내 에임, 에임이 모자라서.
방지석?
<laughs>
자,
아, 근데 그때 <laughs> 나 물렸는데 좀 도와주지.
아, 아니, 뒤에 쐈는데 두 발인가 맞췄는데 기절 안 하길래 바로 빤스런했어요.
일단은, 일단 지금부터
그거 물리면은 쏴주면 살릴 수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님들 정신 차리시고요.
아, 그리고 님들 이거 누우면은 출혈 상태라고 뜨잖아요.
지금부터 이제 게임을 다시 시작하는데,
이거 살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는데 애들이 다
아, 맞는 것 같아요. 그 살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뭉쳐 다니는 게 아니니까 계속 못 살려.
그냥 버려. 앞에 나오면 일단 빤스러네.
빤스러는 뭐야.
아, 근데 솔직히 퓨즈가 어떻게 생긴 건지도 모르겠는데.
퓨즈 긴 막대기.
퓨즈를 먹으면 돼요? 마지막 남은 사람, 남, 남 최후의 인간이 사, 사다리 탈 사람 절정에서 한 명 올리는 거. 그게 뭐야? <laughs> 이해가 안 갔어. 아, 정전일 때만 보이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 레버는 뭐야?
또 여기 계시네.
안녕하세요.
그래, 레버는 뭐야?
이번엔 빤스런 하지 맙시다, 우리 여러분들.
예.
야, 다 몰려라. 다 나 따라와라, 진짜로.
감염자 되고 싶다.
속도로 튀어서 도망갈 순 없을 것 같아.
파당아, 너 감염자 한 번도 안 해봤지?
한 번도 안 했어, 나.
거의, 거의, 진짜. <laughs> 내가, 내가 그냥 지금 평화 시민인데? 야, 뭐야, 뭐야, 얘들아, 뭐야. 일단 모이자.
근데 레버가 어디다 쓰는
일단 모입시다.
근처에 있는 사람이.
거예요?
레버는 아이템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아, 아, 씨발, 깜짝이야.
음.
얘들아, 너희 어딨어?
모이자. 빨리 모여.
뭐야, 뭐야. 야, 일단 모여야 돼, 우리.
I'm Ahmed Ali.
나 카메라 획득 중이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너무 무서워, 이거. 야, 어딨어, 얘들아?
님들 저 카메라 얻었는데, 님들 내 기억에 이거 카메라로 누구 한 명 비추면은 감염자인지 알 수 있거든요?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나도 카메라 얻었어. 아니, 여, 여섯 명 아니야? 그건 감식기잖아. 이게 아니라.
아, 이거 아닌가?
어, 감식기인가 뭐식인가 한데?
누나 일로 와보세요.
안녕하세요.
나? 나 아니야.
어, 죄송. <laughs> 후레쉬네.
야, 이거 여섯 번 쓸 수 있대.
님? 하진님 후레쉬인데요. <laughs>
죄송해요.
야, 진짜, 야, 진짜.
나댔네요. 그런 템이 있어요.
아, 잠깐만, 한 명 없어졌는데?
야, 여기 다 있냐? 야, 야, 이거 한 명 없는데?
한 명 없어졌다. 한 명
야, 한 명 없어.
이거 누구야, 누구야, 이거
없어졌다.
한 명 없는 애 누구야?
누구야? 흘랑.
흘랑이다, 흘랑.
어, 잠깐만, 혈, 혈팩 없어졌어.
쏴봐, 쏴봐,
혈, 혈팩
아니, 흘랑이 여기 있어. 흘랑이
쏴봐,
없어졌어.
여기 있고. 아니, 다 있어, 다
쏴봐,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있어, 다 있어.
결백해, 쏴봐, 쏴봐,
아니, 저기 뒤에 있던 혈팩 없어졌어.
예?
다행이다.
야, 쏴!
쏴봐, 쏴봐.
쏴! 이런 거 죽여! 어떻게 투표해?
진짜 쏘는 사람들인데.
아, 나 결백한데.
X는 어떻게 눌러?
살려줄까요?
레버, 레버 꺼내러 갔는데.
이 누르면 살...
보내요.
얘 뭔데?
빠이염.
얘 진짜 아니야? 어?
죽었나?
야, 야, 다 가만히 있어. 여기, 여기로.
어머나.
가만히 있어. 야, 다 가만히 있어.
움직이는 새끼 다 범인. 저기 저기 움직이는 사람 누구야?
야, 가만히 있어.
아니, 이거, 움직이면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이거 퓨즈, 퓨즈 없애야 돼.
같이 다니자고.
아, 맞다, 맞다. 야, 같이 움직여, 그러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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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누구야?
어디, 너, 너 누구야? 너 망고지?
나, 나 망고야. 나 망고지?
<laughs>
반말한다, 이 새끼 은근슬쩍.
시루떡 좀비 혈팩 먹었다!
개소리야, 나 망고랑 있는데? 망고 누나랑 있는데?
응,
바지다, 이거!
어, 나, 나,
내가 봤어요. 혈팩 날아간 거 봤어요.
이거 바지다! 이거 바지다!
이거 시루떡이야.
망고 누나!
어?
누나 여기 나잖아, 이거.
아니, 너, 너 혈팩 먹었냐?
수증님 사람이에요?
아니?
아, 좀 정신, 정신없으니까 조용히 해.
사람이죠. 누나랑 같이 놀려고.
이거 누구야? 남자 누구야, 이거?
야, 이거 누구야? 파지냐?
파지냐? 너 누구야?
얘 누구야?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수증님, 수증님, 수증님.
네.
아, 수정이, 수정이, 수정이.
어, 파지다! 이거 파지다, 이거 파지다.
시루떡 감염자예요.
안 들려요.
아, 이거 파지다, 진짜.
야, 일단 같이 다녀.
팩트예요.
같이, 야, 퓨즈 먼저 찾아.
뭐라고요?
보셨죠? 여기 있었는데, 혼자 시루떡
찾았거든, 퓨즈 찾았거든. 나 따라와봐, 따라와봐.
너 어딨어, 너 어딨어?
있었는데, 여기 이거 혈팩 먹은 거.
따라와봐, 따라와봐.
오,
어딨어, 어딨어. 여기, 여기, 여기.
야, 야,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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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누나 뒤에, 뒤에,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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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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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누구야?
근데 왜 수상하지?
정치질 잘하실 것 같이 생겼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야, 너 누구야?
음.
너
저기,
또 혼자 다니는데?
누구야?
저기.
너 누구야?
야! 야, 좀비야, 이 개새끼야! 야, 이 새끼 좀비야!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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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렉 걸렸어. 이거 렉 걸렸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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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싸늘한 주검이 되셨나 보네. 누구, 누구, 누구?
야, 나, 야, 야, 나 이거 어떻게 살아, 얘들아?
아, 자꾸 띠링거려 짜증나네.
야, 이거, 야, 나 이거 피가 없는데 어떻게 살아? 야, 쟤 노란색 머리,
지금 이거 쏘는 사람 시루떡이거든요?
노란색 머리 누구야? 흔랑이? 흔랑이 살았냐?
어, 노란색 올백머리, 왁스로 올린 머리, 쟤 시루떡인데, 좀비예요.
아, 저 실수고요?
너는 흘랑님 죽음. 퓨즈, 퓨즈 찾았어요.
야,
네.
왔다, 소리, 소리! 수증, 뒤, 뒤, 뒤! 어, 한약 없네, 죄송.
야, 언제 다시 되냐? 얘들아, 어디로 가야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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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서워, 너무 무서워.
누나, 누나, 누나. 시루떡 범인이야. 이거 내 보기엔 흘랑님 범인이었고, 시루떡 혼자 남았어. 아, 어딨어, 어딨어?
아, 아, 나 살려줘!
뛰어댕기면은 감염자한테 보인대.
아, 아, 뛰댕기면 안 되는구나.
아니, 파지님.
어?
누구야? 감염자 누구야?
아니네?
어, 루떡님 아니네?
파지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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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냐? 나 뭐라, 파, 파지 누구냐, 이거?
망고꿀 누나 앞에서 대놓고 혈팩 먹었는데 <laughs> 반응을 못해.
누구야?
어, 뭐야.
아니, 파지 너 뭐하냐?
이거 똑같이 생겼길래 헷갈렸어요.
파지야. 아,
야, 누가, 누가 감염자야?
<laughs>
아니, 나 망고 누나랑 같이 있었는데 망고 누나, 뭐, 뭐, 모르겠어. <laughs>
아, 다른 사람이었구나.
누가 감염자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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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대박이었네. 나 저 노랑머리 남자,
바닥님이랑 흔,
아,
노랑, 노랑 남자 하나만 있는 줄 알았어.
아, 야, 근데 이거 끼댕기면 그 감염자한테 보인대, 얘들아.
아, 띠댕김에 이거 감염자한테 보이는데,
어.
그러면 이거,
이거 어차피 뛰어봤자, 뛰어봤자 감염자한테 못 튀어요. 그니까, 사람 찾아서 그냥 총으로 쏘세요.
아, 그런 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어.
아, 너무 무서워.
근데,
포기해.
근데, 아, 너무 무서워.
그냥 감염자 만나면 포기해.
그리고 님들 그 투표하실 때 칼로 그 저 이제 누웠을 때 찍었어야 돼요. 한 명이 투표 안 해서 다시 살아난 거임.
아, 아, 그래서 네가 살았구나.
어.
아, 살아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망고꿀 누나 앞에서 대놓고 혈팩 먹었는데 뭐라고 안 하더라고.
총알이 없었어. 그리고 나 그때, 아,
아, 근데 이거 만약에 투표를 했었을 때 투표 실패하면 이거 페널티 있어요, 혹시?
게임 튕겼다. 아니요, 아니요.
모르겠어요.
페널티 없어요. 그냥 죽어요.
아니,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나 아까,
아, 죽어요?
실패하면은 페널티는 그냥 우리 편이 죽은 거야.
아까 렉 걸려가지고 못 죽였어.
아, 그냥 흔랑님 쏠걸. 뭔가 페니, 페널티 있, 있을까봐 <laughs> 안 했는데.
음.
아, 근데 너무 무서워, 이거. 너무 무서워.
투표할 때 칼 갖다 찍어요.
이제 규칙 다 하는 것 같은데?
우리,
<laughs> 아, 캐릭터 다 다르게 생겨야 돼.
아, 맞아. 캐릭터가 다 똑같으면 안 돼. 나처럼. 근데 너무, 나는 너무 특이하니까 애들이 앞으로다, 앞으로다 <laughs> 이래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나 바로 들키잖아.
미안.
동누나 한 명만 더해서 둘둘둘 이렇게 맞출까요?
그래, 그래. 둘둘둘 맞추자. 정전일 때 끝장을 봐야 된다고? 아, 일단은, 의심되는 사람은 다 죽여야 될 것 같아.
근데 따로 다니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게임 진행이 돼.
아, 근데 따라다니면 어디가 출구인지 모르겠어.
아, 그리고 님들 불 꺼지면은 퓨즈 위치 보여요. 둘러보면은. 아시겠습니까? 예.
네.
네네.
이거 들고 꽂는 데다 꽂으면 나갈 수 있어요.
아, 근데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이거? 심장 떨려.
다음엔 정직하게 살아야지.
아, 진짜 나는 정말, 나는 정말 정직하다, 얘들아.
아, 죽인다.
나 진짜 지금 다 시민이었어.
망고님이 제일 불순해요.
아, 근데 조금 무서워. 게임이 너무 무서워. 어, 진짜 무섭다, 너무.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
아이.
일단은 사람 생김새를 좀 보자.
아, 망고꿀 누나 또 앞으로고요.
어, 나는 왜 자꾸 앞으로야?
할배 저.
오케이, 하얀 너야?
같이 시루떡.
또 문신남인데?
양아치.
야, 일단 뭐야, 얘들아. 어, 아, 아, 씨발, 깜짝이야.
아이요.
근데 레버는 뭐야, 얘들아?
파쥐님 혈팩 근처에서 움찔거렸음, 님들.
레, 레버는, 야, 너
아니 무슨
<laughs> 움찔거렸음.
누구야?
아니 뭐 그런 걸로 몰아가요.
혈액 딱 먹으려다 나한테, 나 보고서 움찔거렸.
야, 야, 너 누구야? 야, 야, 어, 깜짝이야, 이거 뭐야?
아니 먹으러 오는 사람 있나 본 건데.
아, 진짜 일단 먹지 말고 모여라. 아무리 먹고 싶어도 그렇지.
일단 모일래요?
뭐야, 일로 와. 나 감염자다, 손들어.
안녕하세요.
나 감염자다, 손들어.
자기 감염자다 거수.
감염자다 손들어라.
양심적으로 듭시다, 파쥐님.
야, 진짜 양심적으로 들어라, 진짜.
아니 아니라니까. 먹으러 오는 사람 있나 본
야,
아, 그러니까 왜 혈액팩 근처에 하는 거죠,
거예요.
야, 할아버지.
왜?
아니, 저기요, 님들.
템 있나 본 거죠. 맵을 모르니까.
할아버지 너무 범죄상이야.
아, 근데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우리.
아, 맞아. 뭐, 뭐 찾아야 돼, 우리?
걔 정직한데.
솔직히 파쥐님을 못 믿겠어, 나는.
우리,
아니, 왜요?
아, 일단은.
아니, 진짜로, 진짜 맵을 몰라서 둘러보려고 한 거예요.
아, 이거 망고가 수상한데.
저는 나는 혈팩 못 먹으니까.
아니, 나, 나, 근데 나 조끼도 없어. 나 조끼랑 총알도 별로 없어.
어, 망고가 수상한데.
좀 이게 없는 거네?
아니, 뭘 수상해.
안 되겠다, 혈팩 먹으러 간다.
얘들아, 우리 이제 같이 돌아다니자. 같이 돌아다녀.
저, 저, 저.
너 왜 그쪽으로 가냐?
아이, <laughs> 어그로 오졌다.
너 왜 혈액, 혈액팩 쪽으로 가냐,
아, 오케이,
너 뭐냐?
파지야?
어그로 오졌다.
너 뭐냐?
오케이, 오케이.
아니, 관종이라서.
이거, 파쥐 이거, 좀 수상한데.
야, 한 명 없, 한 명 어딨어? 아, 다 있네.
어디 갔어?
어? 야, 다 뭐야, 뭐야, 뭐야!
레버 다 당겼나? 아, 저기 퓨즈 있다, 퓨즈. 바로 옆에.
어, 이거 모이면 어떻게 찾아야 되는데, 퓨즈를.
아, 퓨즈, 퓨즈!
퓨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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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즈.
일단 옆에 있는데,
퓨즈, 퓨즈 하나 먹었어요. 이거, 저기 레, 꽂는 데다 꽂으면 될 것 같은데.
그 퓨즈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야, 얘들아, 나도, 나도 같이 가.
어, 나가는 데다 꽂을게요.
누가 나 쐈는데?
퓨즈, 퓨즈 하나 꽂았어요.
아닌가?
저도 하나 꼭.
흘랑이다. 야, 흘랑이 조용한 거 보면 흘랑이야, 감염자.
이거 사팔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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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혈팩 먹었어, 바로 앞에서. 죽여, 죽여.
사팔육이 누구야?
와.
바닥 아니야?
나.
너 누구야?
아,
너 누구야?
언니, 안녕하세요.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너.
아, 수정아, 너 아니지?
하나 더 잡았어, 어, 어.
어, 언니, 저
혈팩 먹은 애 잡았어, 방금.
<clears throat> 퓨즈 꽂으러 가고 있는데
콜라님 어서와요, 팬더님 어서와요.
이거 누구야?
퓨즈 어디야? 퓨즈가 어디야?
끼면 안 된다 그래서
나 총알이 없어, 근데.
현랑님하고 지점님이구나.
포장하러 가고 있어요.
일단은 퓨즈 찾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퓨즈 어디야?
어, 퓨즈 찾아야 돼.
어, 야, 뭐, 얘들아, 나도 같이 가.
근데 이건 뭐예요?
이거, 이쪽 아닌 것 같은데?
여기 감염자 있는 거?
인 것 같아요.
야, 퓨즈가 어딨어?
어, 저기 어떻게 올라가는 거죠? 그지? 응, 저기로 어떻게 가는 거야?
퓨즈 아까 내가 하나 꽂았는데.
저기 이십육 미터 쪽에 있는 거 같이 가주실래요? 너무 무서운데? 음.
야, 근데 왜,
여기는 어떻게 올라가는 거죠? 여기는?
뭐야, 총소리 뭐야, 총소리 뭐야?
차를 갈 수 있는 곳인가요?
총소리 뭐야?
갈 수 없는 곳인가? 그런 곳인가?
뭐야?
뭐지?
아, 야, 나 무서워, 너무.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
야, 근데 퓨즈가 안 보여. 어? 야, 가도 되는 거야?
나 탈출했어.
나가래요, 나가래요, 나가래요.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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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가. 야, 농도 없어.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어이구야, 무서워.
야, 야, 근데,
이리로 나가, 이리로. 앞에, 앞으로.
이 추적기가 뭐야?
어? 어?
무슨 추적기?
추적기 획득 중인데, 나?
This will be safe with me.
잠깐만, 뒤에 혈팩 있던 누가 먹었어? 누가 먹었어, 혈팩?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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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누가?
헐? 뒤에 혈팩 누구, 누가 먹었어, 이거?
여기 두 개 있는데?
누구야, 누구야?
어디, 어디?
아니, 이거 말,
어디?
어디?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어, 저거!
진짜 결백하다, 나.
야, 사팔령 아까 누가, 누가 좀비라 했지?
나 진짜 결백하다.
어, 얘 살아있네?
야, 누가 아까,
지 깨말무지 어떻게.
야, 근데 잠깐만.
누가 저기 있던 혈팩 먹었다니까?
야, 근데 잠깐만. 흔랑이가 지금 말이 없다?
아, 여기 혈팩, 혈팩 누가 먹었어, 또.
야, 흔랑이 죽었어. 그러면 사팔육이 이거, 그거야, 범인이야.
사팔
사팔육 죽어, 죽여.
<laughs>
사팔육 죽여. 야, 야, 죽여, 죽여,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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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야, 밤이다!
퓨즈, 퓨즈, 퓨즈. 퓨즈 먹었어요, 퓨즈 먹었어요.
어디, 어디, 어디?
아, 아까 드셨어.
저 퓨즈 있는데 어디다 꽂아요?
헉! 어머! 무서워, 씨발.
무슨 소리야, 이거? 이거 무슨 소리야?
아, 너무 무서워.
맵에 장식이 많네. 퓨즈 꽂을게요.
야, 나 노트, 노트 먹었는데?
퓨즈 꽂았거든요?
하나, 하나 더 찾아야 돼? 야, 저거 먹어. 수경아.
수경이는 누구예요?
아, 수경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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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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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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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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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 저 소리 너무 무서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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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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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야, 지금 안 바뀐 거 보니까 파닥이가 맞아, 감염자가.
누구예요? 파닥이?
파닥이 죽였잖아. 그러니까 지금, 지금 누구누구 남았어?
파닥이 처음 나왔네.
저요, 저요, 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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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남았어.
혹시 위치가.
야, 수정아.
안녕하세요. 네네네.
내가 봤을 때 너랑 나랑은 아니야. 우리 계속 같이 다녔는데 너 먹는 거 한 번 못 봤거든?
그럼 나야?
그럼 나야?
그럼 나야?
그럼 난가?
어, 둘 중 한 명이야. 내가 봤을 때 둘 중 한 명인데?
아, 난가 보네.
난가 보네.
야, 근데 이거 추적기, 추적기는 어떻게 써?
<laughs> 어.
추적기 의심 가는 새끼한테 가서 그냥 꽂으면 될 것 같아.
아, 잠깐만, 뒤에 한 명 더 살아있어. 저, 저, 저 누구야?
뭐야?
앞으로 머리! 망고.
뭐야?
나야, 나야. 야, 나 추적기, 추적기. 누구, 누구한테 해볼까?
이거.
야, 파쥐 일로 와. 파쥐 일로 와.
봐봐.
너 아니야? 결백해?
This should keep the monsters away.
파지야, 너 결백하냐고. 그럼 일로 와.
뭐 하는 거예요?
I placed the tracker.
잠깐만요. 책도 있으면
어두워졌어.
좀 찾으라고?
파지야, 너 추적기 있다. 잘 행동해라. 너 근데 왜 말이 없냐?
먹고?
아, 내가 봤을 때 얘인데?
이거 못 먹니? 뭐야? 왜 아무도 없어?
내가 봤을 때 얘야.
네.
봐봐요.
야, 내가 봤을 때 파지야. 야, 파지가 그거야.
왜? 나라고? 그 추적기 있댔지? 나한테 걸어봐.
너한테 걸었어.
걸었다고? 뭐라 떴는데?
아무것도 안 뜨는데? 야, 출구가 어디야?
그럼 나 아니지.
출구가 어디야? 아!
나 아니지, 그럼.
아, 루떡이야!
어, 미쳤나봐.
루떡이야, 루떡이야, 이거. 아, 다 못 봤어. 잘 안 보여, 채팅창에.
게임 존나 어렵네.
신랑님
나
누구였냐?
안녕하세요.
완전 황금 고블린이었어. 나 완전 황금 고블린이었어. 처음에 혈팩 먹은 사람 두 사람 다 보고서 알려줬는데, 어?
그냥 편하게 내가 죽였잖아. 한 명은 못 들었어.
야, 파지님이랑, 파지님이랑 파닥이님 혈팩 그 주변에서 알짱거리다 먹는 거 보고서는 둘 다 알려주고 죽었는데,
아, 아, 파지 맞지?
나
내가.
근데, 근데
파진님은 못 봤는데 파당님은 확실히
아, 내가 파지님
나는
봤어.
맞았는데. 아, 내가 파지 맞았잖아.
처음에는 혈팩 먹을 생각 일도 없었어요, 진짜.
파지님이랑 파닥님이었어.
그거 그냥 근처에만 있었던 거임.
진짜로.
나, 나 아무래도 내가 다, 다 위험해 보여서 그냥 빤스러나.
아, 그때 나 리신 갔을 때 죽였으면 내가 그냥.
황금 고블린이었다, 이거.
다 위험해 보여서 빤스러나.
아,
누, 남을 못 믿겠어, 이제.
아, 이제, 이제 게임 그 제대로 진행할까요?
그리고 처음에 분명히 그,
연습 게임 끝났고.
아, 이제 제대로 하자. 이제 조금 우리가 적응한 것 같으니까.
파닥님
소라이님 어서와요.
투표를 이상하게 해가지고, 아.
아, 뭔가 아깝다, 근데. 아, 나 진짜 방금 너무 아깝다. 아, 나 파지 죽였으면 진짜.
아니, 파닥님, 근데 맨 처음에 투표 누가 한 명 안 해가지고 다시 살아나가지고 저 죽었거든요?
아,
아, 진짜요?
아, 아, 진짜로?
안 했다고?
누구예요?
근데 흔랑님 죽인 거 나예요.
아,
누가 네.
아, 진짜요?
내가 쌌어요.
아니,
흔랑님이
아, 진짜 너무 어려워,
아니.
귀찮을 것 같아서 죽였어요.
이거. 너무 어렵다.
뭔지 모르겠다.
근데 이거,
아, 감이 잡히는.
분명히 투표를 했는데, 봤던 게임 아바타가 다시 살아있더라고.
야, 근데 수정이 너무 귀여운 거 뭔지 알아? 막, 막 너무 상큼하게 돌아다닌다? <laughs> 너무 레알! 나는 아니야. <laughs> 나는 감염자가 아니야, 이래. <laughs> 너무 귀여워.
아, 그럼 이번 판부터 그러면 그, 제대로 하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수제 어떻게 되, 되는 거예요?
오케이.
점수제, 점수제, 내가 감점, 감염제가 이겼을 때는 만약에 그러면 최후에 남는 사람한테 승점을 주죠.
그래, 그래, 그래.
근데 이거 감염자가 너무 유리하다, 이거.
오케이. 그러긴 해. 좀 우리가 너무 모르니까 그래.
몰라서 그런 거 아니야?
몰라서 그런 거예요, 이거는.
이거 우리가 잘 못하니까. 우리가 잘 못하니까 그런 거야.
진짜 나 아까부터 감염자분이 물어 뜯을 때마다 비명 한번 얼큰하게 지르고 가거든요.
근데 안 들려.
비명 소리 안 들렸어요.
이게 붙잡히면 그냥 안 들리는 것 같아.
음.
내 캐릭터 존나 야하게 생겼는데?
다들 조용히 주무시세요.
야, 빨리 출구 찾자, 얘들아. 이거 레버 내려봤자 아무 소용없는 거야?
레버는 아이템 획득, 아이템.
이건 뭐지?
아이템 획득? 획득?
어, 혈액이 신기하게 생겼다.
혈평 먹어보고 싶다, 실제로.
진짜. 무슨 맛인지 궁금하다.
<laughs> 안녕.
<laughs> 아, 귀여워. 너 왜 웃냐? 이거 뭐야?
수즈님 너무 귀엽다.
삼 번 뭐야? 삼 번 뭐야? 이거 뭐지? 텄, 사팔육.
여기 다 모이라 그래.
죄수번호 사팔육.
안 모인 사람 못 먹겠네.
다 모이세요?
어디 있는데, 다들?
어, 여기 안 먹었네? 야, 중요한 건 여기 있는 혈팩 누가 안 먹었어. 우리는 아니야.
아, 저, 저,
삼 번이 뭐지? 이거 뭐야? 삼 번.
누른, 뜬, 뚜른, 뜬.
아, 손전, 아, 손전등이야. 전화 쓸모없네. 아, 나 근데 나 총알 먹어야 돼, 얘들아. 뭐야? 누가 먹는 소리 들렸는데? 아닌가?
뭔가를 주네. 사진 찍으실?
안 찍으실?
셀카.
한번 맛, 맛, 맛 사진?
하나, 둘, 셋.
둘, 셋, 치즈!
야, 뭐야! 야, 일로와! 다 모여!
아, 뭐.
오케이, 성공적.
아, 아, 바이요.
다 모여?
다음에 봬요. 총알 다 썼어.
다 모여라, 진짜.
이거 맵이 넓어가지고 누군지 모르겠거든요. <laughs>
어?
퓨즈 먹었습니다. 어디서 혈, 혈평 먹는 소리 들렸는데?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 저거 탄약 먹고 싶다.
님들 살아서 봐요.
어, 어, 뭐야? 아, 이거 시간 제한이 있구나, 권총이. 아, 그, 후레쉬가.
음.
무슨 소리야?
헤헤.
시루떡님, 슈루떡님 같은데? 시루떡님 이번 판이 이상하게 말이 없는데?
아, 야, 나 미쳤나봐. 야, 나 달리고 다녔어.
나 퓨즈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열심히 꽂으러 다니는 중인데.
아, 깜짝이야. 아니, 나 아니지, 아니지.
망고꿀 누나가 웬일로 말이 없어? 오케이, 퓨즈, 퓨즈 꽂는 거 봤어.
꽂으러 가네.
시루떡님. 내가 봤을 땐 망고꿀 누나야.
망고 톡톡톡 트로피카나
나 루떡님 계속 쳐다보고 있었거든?
아니야, 아니야. 나 퓨즈 내가 다 꽂았다, 개새끼들아.
망고 톡톡톡 트로피카나 망고 톡톡톡 트로피카나 스파클링.
아니, 내가 퓨즈 다 꽂았어. 나, 나 퓨즈 내가 다 꽂았어. 아니, 진짜 나 퓨즈!